은혜롭고 착한 사람 신혜선입니다. 생각보다 큰 키를 자랑하며 백칠십이에서 백칠십삼 센티미터 가량으로 알려져 있고 있지라는 비숑 한 마리와 살고 있으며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피입니다. 단역부터 꾸준히 성장했습니다. 학교 이공일삼을 시작으로 오나의 귀신님, 그녀는 예뻤다 등 조연으로 출연했고 아이가 다섯에서 대중들에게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으며 푸른바다의 전설, 비밀의 숲에서 서서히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이천십칠 년 황금빛 내 인생에서 첫 주연을 맡으면서 배우로서 확실히 자리매김했고 이천이십 년 철인왕후로 많은 화제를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티비에 나오는 원빈을 보고 어머 저 오빠 보고 싶다 라는 생각에 배우를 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중삼부터 연기를 배우기 시작하면서 쭉 연기를 전공으로 학업을 이어왔으나 스스로 방법을 찾기 위해 휴학을 하고 직접 프로필을 돌리러 다녔지만 오디션의 기회조차 갖지 못했답니다. 심지어 오디션 백 번 떨어졌다는 선배의 낙담마저 부러웠다고 하네요. 끝내 삼 년간의 노력 끝에 학교 이공일삼으로 데뷔하게 됩니다. 아침과 저녁에 배역이 달랐던 적이 있습니다. 오나의 귀신님과 그녀는 예뻤다에 출연 중이었는데 당시 촬영이 겹치는 시기에는 아침에는 얄밉지만 매력적인 한설, 저녁에는 청순가련한 은희 역을 맡아 소소하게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스스로도 조금 혼란스럽기도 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황금빛 내 인생에서 첫 주연을 맡게 됩니다. 극과 극의 감정선으로 가는 디테일한 표현력으로 엄청난 호평과 함께 최고 시청률 사십오 퍼센트까지 기록하며 초대박을 치게 됩니다. 이후 광고는 물론 다양한 작품에서 러브콜을 받았으며 처음으로 연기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필모그래피가 화제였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이력을 보면 단역부터 지금까지 흥한 작품에만 출연했고 서서히 늘어나는 분량과 비중을 지켜봐왔다는 대중들의 반응도 있었다고 하네요. 딕션이 좋기로 유명합니다. 워낙 좋은 발음과 대사 전달력으로 설거지하는 사람도 흐름이 끊기지 않는다고 하네요. 최근 에스엔엘 코리아를 통해 십 대 캐릭터로 완벽한 딕션을 자랑해
어쩔 어쩔 저쩔 저쩔 안물티비 안공티비 뇌절티비 짤레미 저짤레미 쿠쿠핑퐁. 지금 화났쥬? 개킹받쥬? 죽이고 싶쥬? 응 못 죽이쥬? 어 똑박치쥬? 아무것도 못하쥬? 아무것도 못하쥬? 그냥 화났쥬? 냐냐냐냐 알겠습니다. 아무도 아무나 안 궁... 어? 물어본 사람? 궁금한 사람? 응 근데 어쩔 티비쥬? 약올리쥬? 응 어쩔 저쩔 아무나 슉슉슉슉슉슉 씨발놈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나얼 라면 덕후입니다. 몰입감 있는 애니메이션을 선호한다고 밝혔고 어린 시절 라면을 많이 먹어서 할머니께서는 라면으로 키 컸다라고 하셨다고 하네요. 나얼의 팬으로 유명한데 라디오에 출연해서도 신청곡으로 나얼의 귀로를 꼽았고 뮤비에 출연할 수 있다면 무보수라도 출연하고 싶다라고 팬심을 드러내기도 했는데 훗날 널 부르는 밤 뮤비에 출연하면서 성덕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종석과 고등학교 시절 같은 반이었는데 전학을 가면서 강하늘이 전학 왔다고 하네요. 훗날 두 사람과 함께 작업을 하기도 했으며 대학교 동문으로는 공효진, 유연석 등이 있습니다. 데뷔 초 잠깐의 공백을 제외하면 쉼없이 소처럼 작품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학교 이공일삼, 이천십사 년 엔젤아이즈와 고교처세왕, 이천십오 년 오늘도 청춘, 오나의 귀신님, 그녀는 예뻤다, 이천십육 년 드라마 아이가 다섯, 푸른바다의 전설, 영화 검사외전, 이천십칠 년 비밀의 숲, 황금빛 내 인생, 영화 하루, 이천십팔 년 서른이지만 열일곱입니다, 사이찬미, 영화 결백과 도굴, 이천십구 년 단 하나의 사랑, 이천이십 년 철인왕후. 한 인터뷰에서는 어렸을 때부터 배우가 꿈이어서 그런지 간절하게 기다리는 시간이 길었고 그때의 보상심리처럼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연기를 하다 보면 캐릭터에 대한 욕심이 계속 생기잖아요. 사납고 날카로운 연기를 하면 다른 것도 해보고 싶다는 욕심이 들곤 하는데 그런 욕심이 계속 유지됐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저는 여러 캐릭터에 대한 욕심이 있거든요. 오래오래 연기하는 게 최종 목표인데 제 꿈을 이룬 분들이 보여주는 열정과 그 태도를 보고 본받을 점이 정말 많다고 느꼈어요. 이런 마음이 앞으로도 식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우리가 알던 인물의 재발견, 그리고 새로운 인물을 발견하고 싶으신 분들은 캐릭커버리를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세상 감사합니다.